제이백팔십칠 회 임시회를 맞아 본 의원은 동두천시 브랜드 가치에 대한 설명과 이에 대한 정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. 우리는 브랜드와 더불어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의 일과를 마치며 브랜드 없이는 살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브랜드는 이십일 세기 핵심 키워드라고 할 수 있으며 오늘의 시대는 브랜드 전쟁 시대라고 할 것입니다. 하지만 우리들은 브랜드의 진정한 의미와 무한한 재산적 가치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합니다. 중세 로마 시대 때 상점 주인이 글을 모르던 사람에게 상점의 물건을 알리기 위해 그림을 그려 문 밖에 걸어놓은 것이 시작이며 어원은 노르웨이의 블란트르로 불로 지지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상인이 나무 상자 안에 물건을 넣고 나무 위에 자신의 이름을 불로 지진 것이 오늘날 브랜드의 이름을 갖게 된 것입니다. 브랜드는 기업의 제품이나 지역의 이미지를 식별하고 사람의 마음속에 가치를 느끼게 하는 이름, 용어, 기호, 디자인 모두를 뜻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기업뿐만 아니라 지자체들도 자기 지역의 특산물, 이미지, 가치 등을 나타내는데도 브랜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대표적인 예로 임금님표 쌀 이천, 살기 좋은 생거 진천 등이 있습니다. 이 브랜드는 제품과 지역의 서비스를 구별하고 그 지역에 대한 신뢰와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에게 자기 만족과 과시하는 심리를 갖게 하는 기능도 있습니다. 마치 강남에 살고 있거나 유명 브랜드의 아파트에 살고 있는 사람이 다른 아파트의 주민보다도 우월하게 느끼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. 이 브랜드가 특허청에 출원하게 될 때 우리는 그 브랜드를 법률 용어로 상표라고 부르게 됩니다. 우리 시의 브랜드는 두드림입니다. 이 두드림이 어느 기업의 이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만일 우리 시가 상표로 등록된 두드림을 상대방 회사가 무단으로 사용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 회사에게 우리 시 이미지를 보호하기 위하여 사용을 중지하게 할 수도 있고 로열티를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그 반대의 상황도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이와 같이 브랜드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무형의 지적 재산권으로서 마치 잘 키운 딸 자식 하나가 열 아들 부럽지 않다는 속담처럼 좋은 브랜드명 하나는 타 지역의 웬만한 자원보다도 더 많은 수익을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.
브랜드 전략 원, 원칙은 사업을 시작한 뒤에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업이 없는 상태에서 사업이 결정되기 훨씬 전부터 상표를 등록하고 사업이 시작되면 그때 가져다 쓰는 것입니다. 브랜드의 권리는 십 년이며 들어가는 비용은 이십팔만 원에 불과하지만 브랜드에 대한 상표 등록을 하지 않아 브랜드 사용이 중지될 경우에는 수억 원, 수십억 원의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. 미래의 경쟁력은 우리가 그동안 간과하여 온 브랜드라는 상표입니다. 앞으로 지자체의 경쟁력은 어느 시가 더 좋은 브랜드를 얼마나 다 많이 보유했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. 이 브랜드는 철저한 계획을 세워 끈기 있게 실행할 때 비로소 그 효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. 우리 시의 브랜드 이미지를 쇄신하기 위하여 시장은 다음과 같은 대책을 세워주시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. 첫 번째, 이미 다른 기업의 상표가 된 두드름 대신 우리 시의 이미지를 잘 나타낼 수 있는 우리 시만의 브랜드를 다시 만들어서 사용하십시오. 둘째, 브랜드명을 공모하여 우리, 우리 시 브랜드로 선정된 브랜드명 응모자에게는 특별 승급의 혜택을 주시고 가장 많은 실용적인 브랜드명을 응모한 사람에게는 인사 가점 또는 포상금을 지급함과 동시에 우수 부서에게는 단체 포상금을 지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제출된 브랜드 중 우수하다고 인정되는 브랜드명은 특허청에 상표 등록을 하십시오. 브랜드의 생명은 누가 먼저 등록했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지고 우리 시를 위해 많은 부와 세외 수입의 원천이 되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 명심하여야 합니다. 지금까지 우리 시 브랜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